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 종교개혁의 날 로중입니다. 너희가 어떻게 나와 변론할 수 있겠느냐? 너희가 모두 나를 배신하고 떠나갔다. 나 주의 말이다. 예레미야 이 장 이십구 절. 거기에는 아무 차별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못 미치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는 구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는 선고를 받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하루 보내세요. 시월 한 달 고생 많으셨습니다. 샬롬 하올람.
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어, 오늘날에는 사실 잘 어울리지 않는 이야기이죠. 어, 종교개혁은 유럽에서 일어났습니다. 거기는 이제 다 기독교 세계였기 때문에 어, 기독교가 개혁하는 거가 바로 종교개혁이었죠. 근데 오늘날은 특히 대한민국은 다종교 사회입니다. 어, 종교개혁이라는 말이 뭐 불교도 있고 이슬람교도 있고 어, 뭐 다양한 종교들이 공존하고 있는데 어, 좀 어울리지 않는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독교 개혁이라는 말이 더 적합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통용되고 있는 종교개혁일이니까 어, 그 주일을, 그 주, 그 날을 기념하면서 구원 독점 해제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가르침의 본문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 산다. 어, 이거를 루터가 붙잡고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 바울 시대 때부터 있었던 거죠. 일 세기 교회 때부터. 일 세기 유대교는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 라고 하는 거에 동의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유대교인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성전과 율법을 통해 구원받는다고 주장을 했죠. 그러니까 이게 깨지지 않은 종교는 배제와 차별의 종교가 됩니다. 우리는 성전을 통해 제사를 지내고 율법을 지킴으로써 모든 사람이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구원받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다. 이게 유대교의 강력한 논리였거든요. 그래서 성전을 존중해야 하고 율법의 상징인 할례를 받아야 하고 음식 가려 먹어야 되고 이런 게 이제 중요한 종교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방인이라고 하는 존재는 그냥 존재 자체가 구원으로부터 배제된 사람들이에요. 할례 안 받죠. 성전에서 신앙생활 안 하죠.
그러니까 바울이 웃기고 있네. 너희들이 구원을 독점하고 있다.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그러면서 근거로 제시하는 게 예수께서 열어놓은 은혜에는 차별이 없다. 왜 이방인을 구원에서 제외하냐? 이방인도 구원받는다. 이 로마서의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로마서가 십육 장으로 이루어진 교리서인데 어려워 보이지만 주제는 선명합니다. 딱 이거예요. 유대교 너네가 구원을 독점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너희들을 통해 구원의 사역을 이루어 주셨던 그 은혜의 시간이 있다. 근데 지금은 예수께서 새로운 은혜를 열어놓으셨다. 그 안에 있는 사람 모두가 다 구원받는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제한하고 있는 구원으로부터 배제된 그 이방인도 구원받는 거다. 이게 바울이 던진 메시지고 이건 어떻게 보면 유대교 혁명입니다. 기독교가 유대교를 완전히 개혁할 수 있는 미팀이 여기서부터 나오는 거죠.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십육 세기 교회에도 똑같이 주장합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교회의 전통과 성례를 행함으로 구원받는다. 너무 유대교랑 비슷하지 않아요? 그리고 사실 오늘 우리들의 모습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날 교회도 이렇게 생각하죠. 그러니까 루터가 바울이랑 똑같이 말합니다. 웃기고 있네. 왜 구원을 너희들 교회가 독점하냐? 예수께서 열어놓은 은혜에는 차별이 없다. 믿는 모든 이들이 구원받는다. 구원의 조건은 믿음이지 당신들이 정해놓은 전통과 성례를 행하는 거 거기에 갇힐 수가 없는 거다. 하나님이 오랜 시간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어, 기억하고 그분의 가르침과 그분의 삶을 담고 있었던 교회를 통해 구원을 베푸신 거 분명하다. 그런데 오늘날 너희들이 그걸 독점하고 있는 거, 이건 온당한 게 아니다. 믿는 모든 이들이 구원받는다는 거, 구원에는 차별이 없다는 거 인정해라. 구원 독점하지 말아라. 이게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킨 메시지의 핵심 중에 핵심이지요. 오늘도 똑같아요. 구원 어떻게 하면 받나요? 믿으면 받죠. 근데 오늘날의 교회는 그렇게 하는 건 믿음 없는 거야 라는 걸 규정하는 단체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종교개혁 일을 맞아서 이렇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제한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의지하게 하소서. 예수의 은혜에는 제한이 있을 수 없습니다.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이 바로 그 은혜인 거죠. 이걸 놓치면 교회는 또 구원을 독점하는 기관이 됩니다. 구원을 독점하지 않는 오늘날의 교회가 되게 하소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